용광로를 지펴라, 마우스를 꺼내라. 형님들 아우님들 구독 좋아요 느낌이긴 한데 지금 딱 와, 혼미해지네. 이건 붙겠지. 40%인데 쫄리네. 뭐야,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여기, 아유, 오랜만이네요.
아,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유, 잘 계셨어요? 예. 아, 뭐, 갑자기.
네, 잘 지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빠네 먹자고요?
네?
빠네?
아니요, 아니요. 빠네 때문에 연락드린 건 아니고.
예, 북한에서 오셨어요?
아니요, 제가 아직 북한 살아요.
아직, 아, 오케이.
<laughs> 아, 지금, 네, 아직 그 전세 기간이 안 끝나가지고. 네, 제가 아직 북한에 살아요.
아직 그렇구나.
네, 네.
무슨 일이세요?
중요한 거 하고 계시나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었긴 했죠.
아, 뭐 하고 계셨어요?
강화요.
강화요? 어, 붙었어요? 실패했어요? 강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네. 아, 강화, 무슨 강화하고 계세요? 실패하셨어요?
예.
아, 그래요? 어, 강화 마저 하세요. 좀 기다릴게요.
기다린다고요? 뭐 미션 있나요?
네. 아니요, 좀 기다릴게요, 제가. 네.
아니 뭐 저한테 뭐 무슨 멘트 들으셔야 되나? 괜찮아요. 뭐 어디 가야 되나?
아니, 강화 누르세요, 지금.
지금?
예, 예. <laughs> 강화 누르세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고마워요! 다시 한번 신호 주실래요?
아이씨. 아, 붙었어요, 그게?
예. 14강을 15강을 갈까요? 14강을 갈까요?
15강 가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
저 15강 가야지. 무슨 소리야.
아, 제가 원래 강화 잘하다가 아, 좀 이번에 좀 많이 흐름을 많이 놓쳐가지고 좀
어디 부위? 어디 부위? 아, 지금 어디 부위 가시는데요? 골라드릴게요.
머리요, 대가리.
아, 머리 15강 가야지. 머리 가야지. 어.
재봉술이 없는데 살까요?
머리, 재봉술, 예, 재봉술 사는 게 이득이죠.
예.
예, 재봉술 사죠. 재봉술 고고.
제가 이제 6,000골밖에 안 남았어요.
아, 요번에 붙을 거예요. 요번에. 15강도 바로 붙으실 거예요. 제가 신호 드릴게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네, 오케이. 자, 장비 재련까지 누르시고.
네.
하나, 둘, 셋.
둘. 첫 트니까.
붙었어요. 아, 3트는 괜찮아.
첫 트.
3트까지는 원래 15강은 원래 5트부터 시작이 괜찮아요.
아, 그래서 재봉술 5개 샀어요?
실패했어요?
예, 실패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제가 또 신호 드릴게요.
한 번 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붙었어요! 붙어! 뭐야? 오, 씨. 연인님, 예, 다음은요?
다음,
상의랑 하의만 하면 되거든요?
하이 먼저 가죠. 체력 많이 오르니까는 하이 갑시다.
하의.
하이, 하이.
아, 오케이, 잠깐만. 진작에 디코 하시지. 너무 오랜만.
아니, 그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라고요? 무슨 소리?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에요. 아, 예, 저, 대기 중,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니죠? 오케이. 예, 네. 예, 지금 하이 준비됐습니다. 재봉술 누를까요?
아니, 준비됐어요? 아, 예, 예. 재봉술, 아니, 15강 해야지.
재봉술 넣어요?
15강 갈 때 쓰고, 지금 쓰지 말죠.
아, 15강 갈 때 넣어야 된다.
네, 그냥 가는 거지.
아.
14강에 재봉술을 써요. 15강에 쓰면 되지. 돈 주고 사서 쓰는 거죠. 공짜 책 아니고.
그렇죠. 다 돈 쓰고 쓰는 거죠, 지금.
네, 그럼 15강 때 써야지. 14강은 그냥 가는 거죠. 준비되셨어요?
예.
자, 제가 신호 드릴게요.
네.
3초 안에 뜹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셋. 아.
지금 실패했어요?
예. 너도 실패했어요?
<laughs> 아, 저는 강화 안 누르고 있어요.
아, <laughs> 아니죠. 뭐 강화, 뭐 저를 재물 바쳐서 강화하고 있는 거 아니시죠?
아이, 뭐, 제가 뭐, 아이, 뭐, 재물로 쓰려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재물 바치는 거 하면 안 돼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저만 도와주셔야 돼요.
<laughs> 아이, 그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네네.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예.
3, 세 번은 눌러야지. 한 번 더. 자.
잠깐 위명도 잠깐만. 예, 샀어요? 이거 재봉술 넣는 게 14강까지는 그냥 가나요?
돈이 많으세요? 돈이?
돈이요. 지금 돈이 지금 6만 골 있었는데 지금 1700골 남았어요.
뭐 어디 가야 돼가지고 지금 레벨을 맞추려고 강화하는 건가요? 뭐 어떤 느낌이에요?
예, 1415요. 1415.
1415. 아, 전설 14강이었어?
네.
그러면 썼어야지. 아니, 나는 영웅 보라색 템 강화하는 줄 알았지.
예? 영웅이?
레벨이 1370 밑에 있는 줄 알았어요.
뭐 한 번 정도는 실수할 수 있지.
전설인지 몰라.
이제 그러면 넣어야 되죠? 전설이니까.
아, 이제 하나 넣죠. 이제 하나 넣고, 네, 하나 넣죠.
아, 근데 진짜 고마워요. 제가 지금 약간 강화가 많이 깨져가지고 좀 멘탈 흔들렸는데 강화 잘 붙이시네. 벌써 지금 3개 띄워주셨어요. 하나만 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는다. 오케이, 넣었어요.
자, 자. 네, 자, 넣었어요. 자, 그럼 몇 퍼죠, 지금?
36.50.
36. 아, 싹 가능. 자, 갑시다. 자, 하나.
쌉 가능.
자, 하나, 둘.
아, 나는 여기서 많이 깨지던데?
하나, 둘, 셋. 지금!
지금 방금 넣는데도 깨지고 안 넣는데도 깨졌거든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더 넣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좀, 느낌이 지금 좀 넣어야지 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채널은요?
채널 같은 경우에 지금 어디 마을이세요? 어디 마을?
니아요.
채널 9채널이죠. 네, 9채널.
9채널이에요.
9채널.
소름 돋아.
아, 진짜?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럼 9채널 좋아요. 지금 유지하세요.
유지.
유지하세요. 유지.
결과 확인창 떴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지금. 붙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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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그러면 이거 14강을 하나 더 갈까요? 아니면은 15강을 갈까요?
지금 레벨이 몇, 어디, 상위 14강, 맞추, 에이,
아, 지금 하이가 14강인데요. 지금 약간 골드가 좀 부족한 상황이네요. 15강 가는가요?
15강 가죠. 예, 예. 책 남았나요?
책 하나 남았어요. 딱 하나.
예, 넣죠, 책. 예.
넣어요? 20%. 네.
예, 20%, 20%에서 5분의 1 확률 싹 가능이지. 예.
누를까요?
네, 가라요.
아, 잠시만요. 연인 지금 약간 뭐 약간 말투가 좀 바뀌셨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아니 아까 5분 전만 해도 되게 활기차셨는데 갑자기 왜 우울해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아니죠? 영혼이 없는데 지금 갑자기 소울?
네, 9채널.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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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자 준비하세요.
아, 저 안 할래요. 안 할래요. 안 할래요.
아, 왜요?
안 할래요. 아니, 안 할래요.
아, 왜요? 지금 해야 돼요.
안 할래요. 아, 그만해야겠다.
지금 아니에요. 지금 142로 가야지.
아, 그만해야지.
여기서 포기하실 거예요.
아니, 포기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지금 너무 텐션이 갑자기 우울해. 그 영혼 soulless라서.
<laughs> 아, 제가 정수리에 머리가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갑자기 거울을 봐가지고 그래요. 지금 정수리에 머리 많이 빠져가지고.
아,
예. 아, 제대로 한번 가죠. 텐션 올려서.
30%?
30%, 아, 30% 붙었지. 갈까요?
예.
네. 자, 준비하시고, 자, 하나, 둘, 셋.
둘, 지금 붙었어요! 붙었다! 붙었어요! 붙었어요! 연인님 붙었어요! 붙었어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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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와, 와, 뭐지? 와, 진짜 악세 팔렸나? 우리가 여러분들이 막 미션인가? 경계를 하시는 게 왜 경계를 하신 거예요? 연인님 천사인데 이렇게 띄워주려고. 야, 씨. 위명들이 아직 안 사졌네? 아, 야, 진짜 오랜만에 했는데 반가운 거보다 반가우면서 너무 좋네. 너무 감사해요, 진짜.
<laughs> 아, 네. 반가운 거보다 지금 더 잘 떠가지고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시네.
그럼요. 예. 아, 진짜 멘탈 많이 흔들렸는데.
아, 네. 멘탈 잡아서 다행이네요. 예.
목소리 왜 그래요?
아니에요. 아니, 배 아파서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축하해주는 거 맞아요?
절대 아니에요. 배 아파서 그런 거. 아유, 뭐 강화 잘 붙으면 좋죠.
그럼요. 아이, 나 혼자 있으면 이거 벌써 장기백이었거든, 이거. 저 지금 그 13강이고 채널은 4채널이거든요?
아, 9채널로 가야 돼요. 채널 9.
아, 구체. 구체에 대한 뭔가 있으신가 봐요.
아, 제가 지금 9채널에 있어서 그런 거는 아니고요.
예.
네, 그냥 9채널이 원래 좀 강화, 니아마을은 9채널. 강화가 잘 돼요, 거기가.
25%에 재봉술 13강인데 받을까요? 예, 25%.
아이, 13강은 하지 말죠. 25%면은. 아, 할까?
좀 고민되죠, 이게?
네, 이게 조금 고민되네. 하죠? 원투에 띄우고 올라가는 게 좋으니까.
아, 원투요?
<laughs> 예, 그 넣으면 원투지.
원투.
그 넣으면 35% 아니에요?
예, 35%.
아이, 넣으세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오케이. 넣었어요.
자, 준비되셨어요? 자, 마우스에 기를 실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지금? 떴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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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 떴어요! 아이, 나, 아이, 뭐야 이거! 연예인 떴어요! 아니, 씨, 뭐야.
연인들, 신내리셨네. 고마워요. 야, 제가 12강부터 장기백을 보면서 15강을 갔거든요. 아니, 연인님 보니까 원투가 이 말 3대 이상 한 적이 없어요, 얘들아. 이거 지금 이 캐릭터는 안 될 거라는데 연인님 버프 받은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남았거든요. 14단계? 이제 15강 하나만 뛰면 돼요.
예. 예, 15강 하나만 가면 되나요?
제 모습 할까요?
4강 넣죠?
채널은 구체 그대로?
네, 구체가 좋다니까요. 지금 보세요. 구체에서 지금 7개 떴잖아요.
네, 지금 7개 떴어요.
네, 구체에서 7개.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지금 떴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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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요. 연인님, 연인님 사랑해요, 연인님, 연인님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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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연인님 뭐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
연인님 강화 지금 25강이시죠, 본캐?
아니요?
25강이 아니라고요? 이 정도로 이렇게 강화를 잘하는데?
예. 제 거는 잘 안 붙던데 오늘도 장기만 쌓았거든요. 이제 15강 하나 남은 건가요?
아니, 끝났어요.
아, 142로 찍으셨어요?
네! <laughs> 아유, 빨리 전화할걸, 빨리. 빨리 전화 더 받을걸, 이거. 야.
축하드려요.
너무 고맙습니다.
혹시 네.
너무
그 찌릉님도 그럼 저 그 강화 한번 해보게 3, 2, 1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카운트.
싫은데요? 저는 뜰 것 같아서 하기 싫어요.
아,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아.
<laughs> 그래도 이렇게 된 거 어차피 <laughs> 인생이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되게 인성이 좋으시다.
또 제가 떴는데 또.
인성이 여전하시네요.
<laughs> 예.
<laughs>
<laughs> 예. 아니, 혹시나 해서 그런데 뜨면 어떡해요.
<laughs>
예. <laughs>
아, 그때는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 띄워드렸는데 좋은 거 아닌가요?
예.
서로 서로.
아니, 몇 강 강하시는데요?
아, 저는 18강. 요거 부캐 인파이터 상위 18강 한번 가려고.
18강. 제가 연인님 위해서 얘기하는 거죠. 제가 오늘은 흐름이 안 좋아서 일부러 제가 안 한다고 얘기한 거죠. 설마 제가 뭐 뜰까봐, 뜨면 배 아플까봐 제가 그랬겠습니까?
아, 그쵸, 그쵸.
지금 얼마나 지금 절
한 번만 해줘봐요.
아, 그쵸.
8개를 띄워주셨어요. 8개를.
네, 3, 2, 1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도 한번 기운 한번 받아볼게요.
3일? 아, 오케이, 오케이.
강화 잘 되는 사람의 기운.
천천히 편안하게 급하지 않으면 채널 구체인가요?
네. 네.
하나, 둘, 셋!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눌러볼까요? 한 번 더?
솔직히 한 번은 좀 위험했다. 딱 이트에 뜨겠네요.
네, 한 번 더. 이제 10% 됐어요.
예, 이트에 뜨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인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다시 뒤로 가보세요. 숨결 한번 박읍시다.
왜 숨결을 넣자고요? 아, 숨결 몇 개 넣을까요?
태양은 총 10개, 축복 3개.
이게 근데 방어구에 이거 넣는 게 맞는 건가요?
아, 맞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무기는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10점 무기 올라갈 게 많은데 저 무기 아직 18 가는데 이거.
괜찮아.
예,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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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0.77%.
자, 다 축복 2개만 더요.
이제 가까.
필 왔어요.
아, 축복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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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축복 2개만 더. 축복 2개만 더.
아, 요렇게 10.95%. 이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10.95%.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예.
떴고.
우와! 어머! 어머! 개소름 돋아! 뭐야? 우와! 찌릉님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아, 이걸 어떻게 아셨어요, 이거를? 와, 신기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공식이란 게 있어요.
아, 공식이 있어요?
예, 제가 괜히 25강에 품질 100을 간 게 아니라서.
아, 계획이 다 있으셨군요.
예, 그냥 그 숨결을 다 넣으라고 안 들었잖아요. 제가 뭐 설마 숨결을 뭐 다 쓰게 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다 쓰게 하려고 해서 다 넣으라고 했겠죠.
네. 아, 이게 레시피가 있는 거구나.
그 백종원 레시피라고. 예.
아, 백종원 레시피? 근데 방금 붙었을 때, 깜짝 놀랐어, 진짜.
당연히 뜰 걸 알았으니까. 제가 여유롭게 뭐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찌릉님.
<laughs>
아, 덕분에 이거 다 띄우네. 사실은 전화 드린 이유가 다름이 아니라, 네.
네. 이제 본론이야? 아유, 참 멀었네요, 본론까지. 아이, 강화는. 예.
혹시 저랑 같이 가실래요?
네? 네?
<laughs>